예, 2002호 5번 창입니다. 예, 제거된 거 잘 보이시죠? 예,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제거됐어요. 예, 백업재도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시고요. 예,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세요. 예, 눈에 보이는 것이 진실이에요. 예, 2002호 5번 창 웃다빠입니다. 예, 주방창이에요. 자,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. 예, 2002호 5번 창 웃다빠 시공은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자, 이 가스관이 있어가지고 저쪽에 <laughs> 자, 잘 보이시죠? 예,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나요? 예, 이쪽에 가스관이 있어가지고 간섭이 좀 있어요. 그래도 잘 해놨습니다. 자, 그럼 아래 따빠 내려가 볼게요. 예, 2002호 5번 창 아래 따빠입니다. 예, 백업재 다 들어가 있고요. 잘 보이시죠? 예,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세요. 예, 올 제거, 완전 제거, 제거 후 시공을 하시는 분들은 다 제거된 사진 찍어달라고 하시고, 본인 집을 두 눈으로 전구간을 다 확인하세요. 자, 시공해 보겠습니다. 5번 창 아래 따빠. 네, 2002호 5번 창 시공은 다 됐습니다. 자, 두껍게 쌌고요. 실리콘 굉장히 두꺼운 거예요. 자, 그러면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저쪽 창으로. 밑에 19층 5번 창 하고 넘어갈 거예요. 자, 무조건 전구간 다 보시고요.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나요? 자, 내려가 보겠습니다.